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심심하면 사람한테 세금 내라 하고 불러다가 뺑뺑이 돌리고 훈련시키고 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은 뭐 해서 작전 통제권 자기들 나라 자기 군대 작전 통제도 한 개 제대로 할 수 없는 군대를 만들어 놔놓고 나 국방장관이요, 나 참모총장이요, 그렇게 별들 달고 끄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작통권 회수하면 안 된다고 줄줄이 모여가가지고 성명 내고 자기들의 직무유기 아닙니까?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이렇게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 작통권 돌려받으면 우리 한국 군대를 잘해요. 경제도 잘하고 문화도 잘하고 영화도 잘하고 한국 사람들이 외국 나가보니까 못하는 게 없는데 전화기도 잘 만들고 차도 잘 만들고 배도 잘 만들고 못하는 게 없는데 왜 작전 통제권만 왜 못한다는 얘기입니까?
됩니다. 어, 그래서 일부에서 미군 철수하면 우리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북한 당장 쳐들어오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몇 가지만 기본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과 우리 상황들 때문에 미군이 철수할 경우를 대비해야 된다. 그리고 미군이 철수할 경우를 각오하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의 국방정책도 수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미군이 일방적으로 철수한 사례가 세 번씩이나 있습니다. 그냥 자기들 필요하면 철수하는 거예요. 딴 데 가는 거죠. 그런 사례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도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조건인지를 몇 가지만 체크를 저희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방위력 수준이 과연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미군이 없으면 소위 진다 이런 참 있을 수 없는 황당한 소리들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미군이 없는 경우에 남북 군사력을 미국의 어떤 연구기관이 비교를 해봤더니 작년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한국은 세계 군사력 십일 위, 북한은 군사력 이십오 위였다는 거거든요. 아, 미국 군사연구기관이 조사한 거예요. 이천십오 년에는 차이가 더 많아서 이천십오 년은 한국은 칠 위, 북한은 삼십오 위였던가 뭐 그렇습니다. 삼십육 위였군요. 삼십육 위. 군사력 차이가, 방위력 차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미군 빼고 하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현대전이라고 하는 거는 군인 숫자로 하는 게 아니죠. 어, 과거에 우리가 동학혁명 때 그 뭐 만 명이라는 얘기도 있고 뭐 이만 명이라는 얘기도 있고 예, 우금치 고개에서 일본군하고 관군하고 전투를 벌였는데 예, 숫자는 뭐 압도적으로 예, 동학군이 많았죠. 예, 뭐 일본군 관군 숫자가 뭐 이천칠백 명이었다는 소리도 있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게틀링 기관총이라는 걸 갖고 있었어요. 예, 마차 같은 데로 이렇게 돌려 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서부 영화에 가끔씩 나오는 거죠. 근데 관군들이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 최대 에, 화력이 화승총이었죠. 화승총에 나머지는 다 죽창, 뭐 칼, 쇠스랑 뭐 이런 거였는데 거의 일본군 관군 부상자가 한 명이 죽었다든가 살았, 뭐 부상했다든가 하고 나머지는 다 관군에 의해서 다 전멸당했죠. 동학군들이. 예, 그게 끝났지 않습니까? 숫자로 하는 싸움이 아니죠. 어, 지금도 아마 보시면 아파치 헬기 여섯 대, 여섯 대의 일개 부대가 뭐 대개 뭐 기계화 사단 일개 사단 일개 연대 정도, 어, 기계화 부대 일개 연대 정도를 충분히 상대한다고 해요. 그냥 숫자는 전혀 의미가 없죠. 어, 그런 상태인데 대한민국의 방위비 지출이 올해도 사십조가 넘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은 지금 확인되지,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는데 일조 원대라는 거고요. 그럼 뭐 예를 들면 뭐 물가 수준 이런 거 다 따져도 최대로 차이가, 차이를 내도, 어, 최하 사, 아무리 가깝게 계산해도 국방비 늘리려고 자꾸 막 차이가 별로 없는 것처럼 만들잖아요. 최대한 만든 게 지금 네 배입니다. 네 배. 네 배 남한이 많이 타는 거죠. 아무리 막 남한이 적은 걸로 계산해요. 북한이 많은 걸로 막 계산해봐도. 이런 상태에서 미군의 지원이 없으면 자주국방이 안 되니까 미군을 잡기 위해서 미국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자. 요구하는 대로 다 들어주자. 이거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실제로요. 남북 간에도 외교가 있고 한국과 중국 사이에도 외교가 있는데 북한의 유사시라는 건 뭐 있을 수도 없지만 전쟁도 유사시도 있을 수가 없지만 그러나 전쟁과 유사시를 항상 우리는 전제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중국도 그렇게 준, 준비하지 않겠습니까? 한국군이 작전 통제권을 가지고 있을 때 북한과 우리가 대화하는 관계, 중국과 우리가 대화할 때, 외교상의 대화를 할 때, 동북아시아의 안보 문제를 놓고 대화를 할 때 그래도 한국이 말빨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작전 통제권도 없는 사람이 민간시설에 폭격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그것도 마음대로 결정 못하고 어느 시설에 폭격할 건지 그것도 지 마음대로 결정 못하는 나라가 그 판에 가가지고 중국한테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북한한테 무슨 할 말이 있어요? 이것은 외교상의 실리에 매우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한국군이 방위력이 얼마만큼 크냐, 정직하게 하자. 언제 역전된 걸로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대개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초반 때 실질적으로 역전된 것으로 보지 않습니까? 이제는 뭐 국방력이고 뭐 경제력 때문에 그게 뭐 팔십오 년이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팔십오 년에 역전됐으면 지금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가 북한의 국방비에 몇 배, 몇 배인지 숫자를 지금 외지를 못하겠는데 여러 배를 쓰, 쓰고 있습니다. 두 자릿수 아닙니까?
열 배도 훨씬 넘네요. 열 배도 훨씬 넘는데 이게 한 해 두 해도 아니고 근 이십 년간 이런 그 차이가 있는 국방비를 쓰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한국의 국방력이 북한보다 약하다면 칠십 년대는 어떻게 견디어 왔으며 그 많은 돈을 우리 군인들이 다 떡 사먹었느냐, 이게. 옛날에 국방장관들 나와가지고 떠들어 샀는데 그 사람들도 직무유기한 거 아니에요. 그 많은 돈을 쓰고도 아직까지 북한보다 약하다면 직무유기한 거죠. 정직하게 보는 관점에서 국방력을 비교하면 이제 이사단은 뒤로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 뭐 공짜 비슷한 건데 기왕에 있는 건데 그냥 쓰지, 인계철선으로 놔두지 뭘 그 시끄럽게 옮기냐. 그렇죠. 저도 그렇습니다. 시끄럽게 할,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좋은데 제가 왜 그걸 옮겼냐. 옮기는데 동의했냐. 심리적 의존관계, 의존 상태를 벗어나야 됩니다. 국민들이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라고 하는 의지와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국방이 되는 것이지, 미국한테 매달려가지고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엉덩이, 미국 엉덩이 뒤에서 숨어가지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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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믿겠다. 이게 자주국가의 국민들의 안보의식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인계철선이란 말 자체가 염치가 없지 않습니까? 남의 나라 군대를 가지고 왜 우리의 안보를 위해서 그 인계철선으로 써야 됩니까? 피를 흘려도 우리가 흘려야죠. 그런 각오로 하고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져야 무슨 경제적인 일이나 또 그 밖에 무슨 일이 있을 때 미국이 호주머니 손 넣고 그러면 우리 군대 뺍니다. 이렇게 나올 때 이 나라의 대통령이 미국하고 당당하게 그러지 마십시오 하든지, 예 빼십시오 하든지 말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난 나가요 하면 다 까무러치는 판인데 대통령 혼자서 어떻게 미국하고 대등한 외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독립국가가 어떻게 외국 군대에 자신들의 국가 방위를 맡기고 의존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까? 또 거기다가 심지어 전시작전 통제권까지 맡겨놓고 우리는 전쟁도 스스로 수행할 수 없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야말로 어, 미국이 부당하게 주둔비 부담을 요구하면서 증액을 요구하면서 안 하면 철수하겠다 이러고 위협을 하고, 실제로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전 세계 미군이 이 동아시아에 미군을 주둔시킬 때가 한, 이 한반도만큼 좋은 데가 어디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필리핀처럼 심하게 나오면 아마 주둔비 우리한테 주고 주둔해야 될 겁니다.
그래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사실은. 미국의 필요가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가 본인들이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철수, 자기들의 군사 이익 때문에, 군사적 이익 때문에 철수할 수 없는 상태이니까 우리도 이 점을 활용해서 이번 기회에 주한미군 철수를 각오하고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자주국방을 하는 그야말로 진정한 자주국가로, 자주국가로 태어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좀 덧붙여서 지금 이제 국방개혁 관련해서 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들의 의무 복무 기간 문제도 좀 있고 해서 일부의 국방개혁 관련된 의견도 여기저기 나오는데, 저는 좀 군을 정례화하고 또 현대전에 좀 맞게 국민들의 부담도 좀 줄이면서 군을 좀 스마트 강군으로 만드는 방법으로 선택적 모병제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택적 모병제는 뭐냐면 그냥 모병제로 가게 되면 돈 있는 사람들은 군대를 안 가게 됩니다. 절대 안 가죠. 지금도 뭐 없는 병 만들고 서류 조작하고 해외로 탈출하고 뭐 이러면서 군대를 안 가는데 모병제 하면 절대로 안 가겠죠. 이거는 국민 개병주의, 병력 의무에 부합하지 않으니까 모두가 병력 의무는 지금처럼 지대, 지대. 의무병은 복무 기간을 지금 현재보다는 기초훈련 정도를 하고 잠시 병력 의무를 이행하다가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한 십 개월 정도로 복무 기간을 단축하고, 그 대신에 지금 현재 육십삼만 명인 이 현역병원들을 원래 정부가 수립했던 계획대로 오십만으로 좀 줄이고, 대신에 전문 전투병, 소위 전투프로라고 불리는 전투 전문 요원들, 그 다음에 무기 장비 다루는 전문 요원들을 한 십만 명 정도로, 이건 모병을 해가지고, 이 부분은 모병을 해서 보수를 주고 전문적으로 복무할 수 있게 만들면, 이게 실제로는 군 전력도 강화되고 국민들의 의무 복무 기간도 절반 정도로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뭐 군인들 막 뭐 입대시켜가지고 훈련시켜가지고 뭐 무기 장비 뭐 전투 이런 데 익숙할 만하면 다시 예, 전역하고 또 데려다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십만 명 정도의 전문 전투 요원과 그다음에 무기 장비 전문 요원을 모병을 하게 되면 비용은 뭐 일 인당 한 삼천만 원 정도 잡더라도 약 삼조 원 정도에 불과해서 십만 명, 십삼만 명을 감군하고 거기서 생기는 절감액 정도로도 상당 정도는 충분히, 충당이 가능하고 전투력은 올라가고 또 국민들의 의무 복무 기간 짧아지는 이런 삼중 효과가 있어 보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전은 숫자로 하는 게 아니죠. 뭐 중공군 인해 전술할 시대가 이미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무기를 첨단하고 전투병을 정렬하고 그다음에 장비, 무기 전문가들을 양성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여러 방면에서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한 십 개월 정도 의무 복무할 사람 하고, 어, 나는 가는 길에 돈 벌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수를 줘서 뭐 한 삼 년이든 이렇게 복무하게 하면 모두에게 이익인 그런 나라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게 오십만으로 감군하고 십삼만 명을 줄이고 복무기간을 줄이는 이 계획들이 수립되어 있으면서도 실행되지 않은 이유는 제가 알기로는 아마 군 간부들 일자리, <laughs> 일자리 때문에 그런다는 일부의 주장이 있는데 저는 그 주장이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개혁을 해야 되고 개혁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주국방도 강화하는, 국, 전투력, 국방력도 방위력도 강화하는 그런 기회로 이번 미군 철수 논란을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군사력 이십오 위였다는 거거든요. 아, 미국 군사연구기관이 조사한 거예요. 이천십오 년에는 차이가 더 많아서 이천십오 년은 한국은 칠 위, 북한은 삼십오 위였던가 뭐 그렇습니다. 삼십육 위였군요. 삼십육 위. 군사력 차이가, 방위력 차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미군 빼고 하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현대전이라고 하는 거는 군인 숫자로 하는 게 아니죠. 어, 과거에 우리가 동학혁명 때 그 뭐 만 명이라는 얘기도 있고 뭐 이만 명이라는 얘기도 있고, 예, 우금치 고개에서 일본군하고 관군하고 전투를 벌였는데, 예, 숫자는 뭐 압도적으로 예, 동학군이 많았죠. 예, 뭐 일본군 관군 숫자가 뭐 이천칠백 명이었다는 소리도 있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게틀링 기관총이라는 걸 갖고 있었어요. 예, 마차 같은 데도 이렇게 돌려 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서부 영화 가끔씩 나오는 거죠. 철수할 경우를 대비해야 된다. 예, 그리고 미군이 철수할 경우를 각오하고 어, 거기에 맞춰서 우리의 국방정책도 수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미군이 일방적으로 철수한 사례가 세 번씩이나 있습니다. 그냥 자기들 필요하면 철수하는 거예요. 딴 데 가는 거죠. 그런 사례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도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조건인지를 몇 가지만 체크를 저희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방위력 수준이 과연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미군이 없으면 소위 진다 이런 참 있을 수 없는 황당한 소리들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미군이 없는 경우에 남북 군사력을 미국의 어떤 연구기관이 비교를 해봤더니 작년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한국은 세계 군사력 십일 위, 북한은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이렇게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 작통권 돌려받으면 우리 한국분들 잘해요. 경제도 잘하고 문화도 잘하고 영화도 잘하고 한국 사람들이 외국 나가보니까 못하는 게 없는데 전화기도 잘 만들고 차도 잘 만들고 배도 잘 만들고 못하는 게 없는데 왜 작전통제권만 왜 못한다는 얘기입니까?
됩니다. 그래서 일부에서 미군 철수하면 우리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북한 당장 쳐들어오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몇 가지만 기본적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과 우리 상황들 때문에 미군이, 근데 관군들이 가지고 있는 건 뭐냐면 최대 화력이 화승총이었죠. 화승총에 나머지는 다 죽창, 뭐 칼, 쇠스랑 뭐 이런 거였는데 거의 일본군 관군 부상자가 한 명이 죽었다든가 살았, 뭐 부상했다든가 하고 나머지는 다 관군에 의해서 다 전멸당했죠. 동학군들이. 예, 그게 끝났지 않습니까? 숫자로는 싸움이 아니죠. 어, 지금도 아마 보시면 아파치 헬기 여섯 대, 여섯 대의 일개 부대가 뭐 대개 뭐 기계화 사단 일개 사단, 일개 연대 정도, 어, 기계화 부대 일개 연대 정도를 충분히 상대한다고 해요. 그냥 숫자는 전혀 의미가 없죠. 어, 그런 상태인데 대한민국의 방위비 지출이 올해도 사십조가 넘지 않습니까? 근데 북한은 지금 확인되지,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는데 일조 원대라는 거고요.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심심하면 사람한테 세금 내라 하고 불러다가 뺑뺑이 돌리고 훈련시키고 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은 뭐 해서 작전 통제권 자기들 나라 자기 군대 작전 통제도 한 개 제대로 할 수 없는 군대를 만들어 놔놓고 나 국방장관이요, 나 참모총장이요, 그렇게 별들 달고 끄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작통권 회수하면 안 된다고 줄줄이 모여가가지고 성명 내고 자기들의 직무유기 아닙니까?